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다들 네 즐거운 주말 보내셨습니까? 어, 날씨가 네 비가 와서 그런지 어, 굉장히 후덥지근한 날씨가 어, 일요일 오늘 하루 종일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뭐 유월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네요. 다음 주면 네 하루만 지나면 또 칠월달이 시작인데 본격적으로 더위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다들 본격적인 더위 조심하시고요. 유월 굉장히 뜨거운 시장이 어, 흘러갔고, 그런 와중에 이번 주는 네, 삼 일 연속 어, 시장에서 음봉을 보이면서 약간의 이 상승 추세에서 어, 상승 과정 속에서 시장이 좀 주춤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 그 과정 속에서 종목별로 네, 변동성도 상당히 크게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물론 네, 많이 올랐기 때문에 빠지는 부분도 있을 거고, 또 어, 오르지도 못했는데 네, 시장 하락에 의해서 지속적으로 빠져버리는 섹터도 분명히 존재하겠죠. 워낙 최근에 시장이 거래대금을 동반하면서 뭐 예를 들어서 네이버, 카카오와 그 무거운 한국전력 등까지 해서 이십 퍼센트대 이상으로 막 날려버리는 말 그대로 엄청난 유동성의 장세가 펼쳐졌던 유월의 시장이었다 보니까 그러한 흥분된 이 마음이 사실상 우리에게 음, 약간의 조정을 보여도 좀 시장이 많이 어, 조정을 크게 보이는구나, 그런 생각을 또 들게 만들 수도 있는 시장이고요. 또 너무나 네, 업되어 있는 흐름 속에서 또 과도하게 비중을 늘려가면서 좋은 장에 큰 손실을 볼 수도 있는 시장이 며칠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여러모로 어, 고민하셔서 시장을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전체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시장의 이 어느 순간부터 어, 증가된 이 고객 예탁금, 그 다음에 시장의 환경, 투심 등이 전체적으로 다 어, 상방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조정이 나온다 한들 그 조정은 크지 않을 것이고, 통상적으로 여러분들 과거에 이 상승장을 어떻게 경험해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 성장하고 있는 업종, 잘나가는 산업, 숫자가 찍히는 기업들은 사실상 그 성장률이 팍팍 꺾이지 않은 이상 상승장에서는 사실 그렇게 크게 소외될 가능성이 많이 없다라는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시장을 좀 바라봐야 될 것 같고요. 또 꿈을 먹는 섹터의 경우에는 그 꿈의 크기와 또 미래에 펼쳐질 변화에 대한 배팅이 또 내러티브를 만들면서 또 올라가는 부분도 유동성의 힘을 받으면 더 크게 움직이는 경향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의 종목군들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도 뭐 계속 체크해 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고요. 들어가기에 앞서 라이브 방송 가입 진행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입하셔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수 조정은 있어도 시장의 종목 장세는 지속될 전망입니다. 에이아이로 지속 움직이는 시장과 그 중심에는 에너지가 있고, 트럼프의 에너지 관련된 행정명령, 일론의 에너지 발언 발언 등등, 또한 오늘 어, 갑작스럽게 나온 두산 에너빌리티의 이 씨이오의 어, 산업부 장관 후보 어, 지명 소식까지 해서 이번 음, 이재명 정부에서 밀고 있는 산업의 큰 테두리가 아, 에이아이에 많이 방점이 여전히 찍혀 있구나 라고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 사실상 스테이블 코인도 굉장히 뜨거운 부분인데, 어찌 보면 미국의 서클에, 제가 볼 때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미국의 서클에 깃대어 강한 상승이 나왔는데, 여기에다가 증권사에서 부채질을 해버리는 영향으로 인해서 더 큰 상승을 과도하게 국내 증시에서 펼쳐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사실 뭐 이런 금융의 패러다임의 변화 속에서 나타나는 현상이고, 첫 번째 나왔던 재료이기 때문에 첫 상승의 파급력이 어마무시한 것도 사실인데요. 저점 대비해서 다섯 배 올리는 이런 무시막지한 상승, 사실상 음, 숏 스퀴즈에 가까운 흐름에서의 상승도 있었을 수도 있었기 때문에 이 수급의 변화 흐름 잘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굉장히 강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어찌됐든 뭐 그 안에 시장 참여자들이 어찌됐든 물량을 털어내는 시간도 필요하고, 어, 고점이든 저점이든 계속 위아래 흔들어내면서 물량을 팔아내겠죠. 팔기 위해서 올렸기 때문에, 예, 수익을 내고자 해서 올렸기 때문에 결국 어떻게 팔아먹느냐의 싸움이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인 생각을 좀 해봅니다. 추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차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종목군들을 봐야 되고, 그 말은 즉슨 매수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최대한 보수적인 관점에서 저점 구간, 즉 내가 손익비가 있는 구간을 찾아서 매매 트레이딩 전략으로 삼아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시장은 네, 칠월 달로 넘어가게 되면 본격적으로 이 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 되겠죠. 그 시즌에 맞춰서 실적이 우상할 수 있는 섹터를 계속 찾아 발굴하는 전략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간밤 미증시는 네, 에스앤피 오백이 신고가, 나스닥 신고가 전체적으로 상승 마감을 했고, 뭐 대부분은 나쁘진 않았습니다. 특히 이제 엔비디아가 시총 일 위를 고수한 가운데 애플, 구글, 메타 등 이런 에이아이 관련된 기업들의 상승세가 결국 나스닥 지수를 끌어올렸고요. 여기에 이제 에너지 관련된 지브이 등도 상승을 보이면서 좀 올라왔는데요. 약간 이제 특이한 거는 또 이거죠. 보면은 빅테크는 그런 상승은 있었으나 서클, 네, 최근 이백구십팔 달러까지 올라갔던 서클이 단기간에 이제 뭐 돈나무 언니의 매도도 있었을 것이고, 어, 경쟁 대한 이슈, 그 다음에 테더의 어, 미국 시장의 재진입 가능성 등등이 막 부각이 되면서 여기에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왔던 것 같은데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뭐 약간의 특징 정도라고 해야 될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금요일 국내 증시를 보면 장중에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 넘게 좀 밀리는 흐름도 있었고, 하락 종목 수가 이제 장중 백삼십오 개 코스닥 기준에서 있었는데, 오후장에는 일부 좀 돌렸죠. 지수로 보면 일부 조금 낙폭을 축소하면서 뭐 네이버, 카카오도 각각 오 퍼센트, 뭐 삼 퍼센트 빠졌던 거를 좀 올렸는데, 사실 금요일날 이런 주가를 올렸던 배경에는 제가 봤을 때 서클의 주가의 상승이고, 또, 어, 인수위원회, 그러니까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스테이크오버를 적극 추진, 뭐 이렇게 전향적으로 하느니 생각해야 된다, 뭐 그런 발언 등도 관련된 종목군들의 주가를 좀 끄집어 올렸지 않았을까 정도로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크게 의미를 부여하지는 않고요. 전체적으로 지수는 삼 일 하락을 했는데, 여기 이제 고객 예탁금이, 아니 거래대금이 좀 줄어든 거는 조금 네, 그 전과는 약간 다른 부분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거래 대금이 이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는지 지속적으로 감소가 되는 흐름이 나오는지 이 부분은 필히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주가의 상승의 원동력은 결국 이 거래 대금이 수반돼야 주가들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유동성이 많아도 사람들이 참여하지 않으면 그것도 문제가 되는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뭐 미증시는 이 정도 이야기를 했고요. 한국 시장 수요일날 코스피 천삼백오십 포인트 근처까지 갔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십만 원 찍었죠. 일단 삼 일 조정인데요. 장중 변동성은 확대되나 현재로서는 강한 상승 이후 당연한 조정으로 좀 보는 게 맞다 판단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두빌 등 꺾이지 않았고 조선, 방산 조정의 폭 보이긴 했으나 여전히 꺾인 거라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네, 주도주 잡는다 생각하고 저는 잡아야 되는 것 같고요. 네이버, 카카오 금요일날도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걸 저가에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카카오페이도 팔만 원 깨졌을 때 좀 단기로 들어가 볼까 말아야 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직은 조금 더 지켜보고 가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일단은 접근을 안 했고요. 내일 뭐 시장 흐름을 좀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서클의 어, 영향이 중요할지, 뭐 한은의 씨비디씨 잠정 중단이 뭐 또 호재로 둔갑할지 이런 부분들이 좀 시장에서 반영되는 거를 일단 눈으로 좀 확인을 하고 싶다 보니까 쉽게 이쪽에 베팅이 좀 안 되는 것 같고요. 저는 이제 금요일날 뭐 목요일날도 원전 해체 관련주에 좀 저희는 집중을 했고, 어, 금요일날도 관련된 종목군들 뭐 위드텍 하고 휴림로봇 좀 매매를 하면서 좀 보냈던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지수적으로는 사실 최근에 시장의 상승을 견인했던 일부 종목이 상법 개정 쪽인데, 이쪽은 칠월 사일 전에 호재로도 작용할 수도 있고 악재로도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강하게 배팅하는 것보다는 그 이후의 방향을 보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요. 아, 원전부터 보죠. 최근에 시장 두산 에너빌리티 강한 상승 이후에도 여전히 어, 크게 하락을 안 보였던 부분들이 사실 두비 사장이 저는 산업부 장관 후보로 올줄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아마 어, 내일 다시 한번 두비를 좀 올려칠 것 같은데요. 일단은 뭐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호재가 나온 거기 때문에 바로 급등하기는 좀 어렵지 않겠나. 대신 원전 해체 관련된 종목군들이 사실 어, 세론이라고 하면 금요일날 다 죽었어야 되는데 위드텍이라든지 휴림로봇이라든지 종목이 좀 살아있습니다. 이거는 좀 관심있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두산 에너빌리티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수급적으로도 매도가 좀 나왔는데 여전히 네, 매수세가 약간은 존재를 하고 있다라는 관점에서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이때 천칠백억, 육백사십억 들어오고 뭐 사백억 많이 들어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왔다 갔다 흐름을 보일지 좀 체크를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원전 쪽 뭐 두비라고 사실상 지금 음, 살아있는 종목군들 안에서 종목군들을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현대건설 뭐 상방에서 꺾이지 않은 상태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그리고 금요일날 바닥에서 좀 올라왔던 게 원전 해체 쪽인데, 기존의 원전 해체는 오르비텍이 대장주 역할을 했는데 단기적으로 강하게 이쪽은 매도가 좀 나왔고, 오히려 그 무슨 무슨 수? 무슨 수라고 하는데 제가 갑자기 그 생각이 안 나가지고 좀 그러는데요. 원전 해체 오염수 관련해서 어, 아무튼 이거 제로 찾아보시고요. 의미 있는 구간을 지금 박스권을 돌파를 한 상태에서 악성 매물대를 뚫었다라는 게 저는 굉장히 조금 긍정적이게 봅니다. 뭐 물론 이거를 K로 또 바꿔보면 음, 그것도 아니네. 시가 갭이었으니까 악성 매물대를 뚫었네요. 그럼 이런 종목은 눌리면 제가 봤을 때 천, 만 천오백 원짜리 혹은 그 중심가 언저리에서는 눌림 매수로 대응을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원전 해체 관련된, 그리고 에이치비엠의 수주를 이렇게 도와주는, 잡아주는 거에 대한 부분이 어, 반도체 삼 사에 다 납품을 하고 있는 종목이 위드텍이기 때문에 얘는 눌림 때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잘하면 이 구간이 잘하면 이 구간이 태웅의, 태웅의 이런 바닥권에서 단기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거래대금 신고가를 만들고 하루 눌렸다가 뭐 급등하면서 올라오면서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는 그런, 어, 매수의 초입일 수도 있기 때문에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휴림로봇도 어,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이 터지면서 좀 올라왔죠. 여러 번 매매하면서 이거는 수익으로 잘 나왔는데요. 뭐 시간 외 또 상한가로 마감하는 등 네, 원전 해체 관련된 이슈가 단기적으로 시장에 좀 부각이 되고 있는 모습이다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다음으로 원전 이야기를 했고요. 뭐 현대건설 다 같이 봐야 되고, 스테이블 코인을 잠시 좀 보면요. 최근 시장의 하락을 시장에서는 한은의 경고, 어, 비아이에스, 세계 뭐 은행, 세계은행 등의 경고에 따른 하락으로 본다. 뭐 스테이블 코인의 위험성에 대한 건데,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거는 별 의미 없고 그냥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으니까, 그리고 미국의 대장인 서클이 흔들렸으니까, 왜 걔가 급등하면서 사실 우리나라도 테마 시작된 거 마찬가지잖아요. 왜 그 이후에 뭐라고 해야 되죠? 뭐 김용범 정책실장 이슈도 다 그때부터 나오기 시작하고, 서클이 말도 못하게 강한 시세를 보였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세도 좀 더 추가적인 상승을 저는 보여줬다. 어, 예를 들어서 백 퍼센트 올라갈 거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날려버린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로 파급력을 줬던 테마였는데 서클이 빠졌다라는 게 저는 일단은 더 커 보이고요. 시장에서 관련 대장주들을 쭉 한번 뽑아볼게요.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던 아이티센 글로벌이 이제 금요일날 보면은 이십일선에서 목요일날 이십일선에서 반등하고 또 중간에 빠졌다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얘가 이제 올라와도 십일선에 맞고 죽는지 아니면 더 신고가를 가는지 이거 하나 있을 것 같고, 엘지 씨엔에스 일단 얘도 고점 대비해서 단기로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빠지니까 실적 반등이 강하게 들어왔는데 수급적으로 많이 들어와서 좀 올라간 흐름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대신 이제, 어, 씨비디씨 한은의 한강 프로젝트 참여로 올라갔다라는 점에서 제가 봤을 때는 뭐 엘지 씨엔에스는 갭하락은 불가피해 보인다. 아톤도 씨비디씨로 올라왔죠. 그러면 얘도 갭하락 불가피해 보인다. 이렇게 일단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해지, 해시드에서 금융지주사와 어, 계속 미팅을 가졌고, 금융지주사 등과 함께 이런 중심에서 발행을 하고 유통이라든지 이런 거를 각각 분담해서 수탁사, 신탁사, 유통사 해가지고 뭐 하는 해시드발 <coughs> 어, 전략으로 가는 거 아니냐, 뭐 시장에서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요. 일단 뭐 시장에서 보면은 뭐 카카오페이가 사실상 출발 지점은 삼만 원이라고 봐야죠. 여기서 보면 좀 더 비싸게 준다 해도 뭐 사만 원이라고 치고 두 배, 지금 백이십 퍼센트 상승되어 있는 구간인데요. 굉장히 좀 강하게 상승했는데 주봉으로 보면 일단은 윗꼬리를 굉장히 좀 길게 달았습니다. 음봉이 아닌 게 제가 봤을 때는 좀 다행이고요. 여기서 이제 상승을 하더라도 여기 있는 갭 구간, 갭 구간이 일단 메워지고 저항으로 작용하는 팔만 육천 원이 저항대기 때문에 이 구간 위로 강하게 돌파해서 안착을 하지 않는다면 단기간으로 올라가기는 조금 어려워 보이지 않나. 가더라도 조정을 좀 받아야 되고, 조정을 본다면 워낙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워낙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사실상 육만 천 원대, 뭐 육만 육천 원대 이런 자리가 제 눈에는 좀 좋아 보임, 보입니다. 이 상태도 사실 굉장히 빠르게 올라와서 여기서 윗꼬리를 달게 되면 이제 그 다음 월봉에서는 사실상 위아래 흔들림이 있고, 여기서 뭐 도찌를 그리든 뭐 하루 이틀 쉬었다 가든 이렇게 가는 게 좀 나은 것 같고요. 뭐 펀더멘탈 상으로는 이들 종목은 보기는 좀 어렵죠. 과열이죠. 그래서 뭐 이십일선 근처까지 빠지는 걸 기다려 보는 게 어떨까. 그리고 한은의 중단이 어떻게 시장에 적용할지는 패를 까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체크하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제주은행도 동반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이런 구간 돌파해버리면 의외의 상승이 좀 나오는 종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이런 점은 좀 확인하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수 조정에 여전히 봐야 될 실적 섹터는 스테이블 이거 뭐고 에이아이죠. 에이아이. 에이아이 쪽으로 지금 중심을 잡고 시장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그 중심에는 에너지입니다. 금요일날 일진전기가 거래대금 동반해서 사상 최대 거래대금, 음, 인가? 아무튼 거래대금 꽤 많이 나왔어요. 거래대금 사상 최대인가? 예, 맞을 겁니다. 아무튼 동반해서 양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박스권을 돌파를 했는데요. 이런 종목이 이제 과거에도 박스를 돌파하면 바로 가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눌리는 게 어떻게 나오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일진전기는 보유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아직은 한 주도 매도는 하지 않고 그냥 좀 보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산일전기는 지난번에 다 매도를 해버렸는데 이 이후에 음봉 매집 성격에서 끄집어 올라서 올라왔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일 등, 이 등이 왔다 갔다 가고 있어서 중소변압기 종목군들이 추가 시세가 나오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산일과 일진전기, 그리고 에너지 고속도로에서는 엘에스 마린 솔루션이 굉장히 강한데요. 이렇게 강하게 가는 종목이 툭 떨어졌을 때가 기회인데 그런 기회가 나오면은 관심 있게 보는 게 필요해 보인다 말씀드리고요. 뭐 전선주도 잘 봐야 되는데 약간 일 등이 아니어서 차라리 본다면은 엘에스 일렉을 좀 관심을 더 갖고 보는 게 맞겠다. 엘에스라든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에이아이, 소버린 에이아이는 거기에다 좀 적어놓지 않았는데요. 네이버, 카카오가 사실상 주류죠. 근데 워낙에 최근에 올라오고 난 이후에 뭐 기관 쪽에서는 그나마 매도가 크진 않은데 고점 여 구간에 넘어가면서부터 매도 물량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주포가 현재로서는 외국인이 아니라 기관 위주의 주포인데요. 그러면은 기관이 이 물량을 다시 받아주는지, 혹은 기관이 물량이 많이 있는 상태에서 단기 차익 실현한 외국인들이 다시 프로그램을 동반해서 받는다면 이 주가를 올릴 수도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강하게 돌파를 했던 주봉상 거래대금이 터졌던 구간들이 중요한 맥점 라인이 되는데요. 여기에 갭이 있는데 이십사만 원대 이런 구간에 빠졌을 때 저는 관심 있게 좀 보고 싶네요. 이십사만 원 구간으로 일단은 셋업을 좀 하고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카카오도 마찬가지로, 카카오도 마찬가지로 주포가 기관 중심의 매수에서 좀 올라왔다. 어, 카카오. 카카오는 아니지. 카카오도 기관 중심에서 좀 올라왔는데 매도세는 사실 네이버보다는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요. 기관에서 대량 매도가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점, 이거는 참고를 해야 될 것 같고, 오만 오천 원 혹은 일단 십일선 반등이니까 내일 반등이 어떻게 나오는지 먼저 체크를 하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카카오페이는 너무 과열권이라 지금 사실 여기서 올라가게 되면 오일선 맞고 떨어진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떨어지게 되면 십일선이 이탈이 됐을 때 이십일선 근처, 뭐 기준선 근처에서는 어, 확률 높은 반등 구간은 무조건 있겠죠. 그런 자리에서 아래꼬리 잡고 도치 캔들 만들고 반등하고 횡보하고 더 다시 올라간다, 혹은 반등하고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원래 자리로 돌아간다, 뭐 이런 걸 봐야 되는데, 들어왔던 거래 대금 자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크다 보니까 뭐 쉽게 죽을지 이거는 좀 관심 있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수급이 왕창 꼬였어요. 에, 카카오페이는 수급이 왕창 꼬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엔터 쪽에서 디어유가 금요일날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왔는데, 디어유는 돌파 매매를 좀 했었고요. 어, 디어유의 모멘텀은 버블이, 버블이 어, 큐큐뮤직에 이제 정식적으로 들어간다라는 내용으로 박스권을 돌파했는데요. 항상 박스권을 돌파하면 이 박스권 하단이 좋은 매수 구간이 되기 때문에 이 정도 체크만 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밖에 이제 제약바이오 산업의 백조 펀드를 가동할 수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리가켐 바이오가 결국은 이 자리를 돌파하고 이십만 원대 삼십삼만 원 근처까지는 기본적으로 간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매수 관점이고요. 코오롱 티슈진도 굉장히 좋게 보고 있고, 삼천당 제약도 좀 많이 밀렸는데 어차피 갈 수 있는 종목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도 잘 지켜봐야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코스맥스가 화장품 오이엠 업체 중에서 더 강하게 좀 치고 갔는데, 원래는 한국콜마가 먼저 박스권을 돌파하고 일 등 종목으로 가다가 어, 코스맥스가 이제 그 이후에는 뚫고 더 크게 가고 있는데요. 상호 간의 키 맞추기가 저는 나오지 않겠냐 생각이 듭니다. 최근 여기 고점을 돌파하고 나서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네, 수렴을 보이는데, 주포는 외국인들이 엄청 잡고 있는데 기관들이 더 이상 팔지만 않는다면 이런 수급에 의해서 돌파도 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돌파가 나오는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 이 분기는 어, 어쩔 수 없이 선크림 매출이 제일 높은 구간입니다. 실적 모멘텀이 가장 강한 구간이기 때문에 최근처럼 유동성이 있고 실적에 민감하게 작용하는 흐름에서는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생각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 코오롱, 인더 최근에 이제 실적 모멘텀 그리고 탄소섬유의 증설과 이런 부분들이 호재로 작용해주고 있는데요. 빠지더라도 추세와 그 수급이 좋기 때문에 오일선에서 밀, 그 흐름을 지켜보시면 어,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시간이 늦어서 영상은 여기까지 마감하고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